우리가 이번 주부터 출애굽기를 읽고 있습니다. 네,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단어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애굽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알게 되리라, 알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네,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 그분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우리가 함께 읽으며 그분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창세기가 끝나고 출애굽기가 시작되면서 약 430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흘러버립니다. 성경 어디에서도 이 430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 430년이 지나고 나서 출애굽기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놀라게 되는 것은 출애굽기 1장 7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한 명밖에 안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또 아들을 낳았는데 두 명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둘 중에, 그나마 그 둘 중에 한 명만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게 되죠. 그리고 드디어 그 한 명 아들이 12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언제 민족을 이루겠어요? 한 명 낳고 12명 낳고, 그래서 그 12명이 애굽으로 이주할 때쯤 70명 정도 됐는데 70명 가지고 언제 한 민족을 이루겠습니까? 그런데 430년 후에 여러분 몇 명이 됐죠? 대략 성인 남자만 60만 명, 아마도 여자와 아이들까지 하면은 최소한 200만 명은 됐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게 어떤 일인지 마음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곰곰이 들여다보면서 70명이 430년 만에 200만 명이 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일일까 고민에 고민을 했는데 이것 관련해서 누구도 속 시원한 답변을 주지 않더라고요. 책을 보고 어디를 봐도. 그래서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연평균 인구 증가율이 얼마나 될 것인가 하고 수학에서 그 복리 이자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수와 로그를 이용해서 풀어보면은 연평균 인구 증가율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약 연 2.41%의 인구 증가율을 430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하면 이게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하면 확실히 마음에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지금 전 세계 인구 증가율이 연평균 0.9%입니다. 이 얘기는 100명이 있으면 1년 후에 100.9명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연평균 2.41%는 100명이 1년 후에 102.41명이 된다는 겁니다. 아직 별로 와닿으시지가 않죠. 자, 별건 아닌 것 같지만 복리 이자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십니까? 복리 이자? 무시무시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면 금액이 엄청나게 커지죠. 자, 이 복리법으로 계산을 해서 연평균 2.41이라는 것은요, 그야말로 엄청난 속도로 숫자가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근대 국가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이런 사회에서는요, 다산다사가 이루어지죠. 많이 낳고 많이 죽습니다. 아이들이 전염병이나 또는 기근으로 많이 죽습니다. 전쟁이나 이런 이유로. 그런데 이 나라가 발전하고 사회적인 인프라가 발전하고 또 의학기술이 발달하면 다산소사의 사회가 됩니다. 많이 낳는데 적게 죽죠. 그래서 그때 폭발적으로 인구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선진국이 되면서 소산소사, 적게 낳고 적게 죽는 사회 구조가 되죠. 우리나라가 한참 인구가 늘어날 때 여러분 연평균 인구 증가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장 폭발적으로 인구 증가할 때 연평균 얼마나 증가했는가? 1960년에 연 3.0%였습니다. 그때 막 한 가족이 막 8명씩 낳을 때 그때 3.0%였고요. 1966년에 2.6%였습니다. 이 두 번을 제외하고는요, 우리나라 이런 통계를 낸 역사상 2.4%를 넘은 적이 없습니다. 딱 1960년과 66년을 제외하고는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우리나라 인구가 급속도로 증가할 무렵에 인구 증가율을 우리나라는 딱 두 번 그 기록을 찍고 지금은 0. 몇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그 인구 증가율을 계속해서 유지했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 지구상에 이 정도, 이 이스라엘이 430년 동안 유지했던 2.41% 이 정도 인구 증가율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요, 전 세계적으로 몇 군데 없습니다. 아프리카 지역에 몇 개 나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문명이 발전한 시대에도 이 인구 증가율을 기록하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몇십 년도 아니고 100년도 아니고 430년 동안 꾸준히 2.41%라는 연평균 인구 증가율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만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된 것이죠. 여러분, 너무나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을 연구하며 이런 연구를 한 사람은 제가 최초라는 생각을 하며 굉장히 뿌듯하게 계산을 하고 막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결과를 보고 나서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얼마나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일인지를 알게 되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21세기, 20세기 들어서야 가능한 인구 증가율을 고대에 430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한 것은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가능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민족을 돌보시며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 애굽이라는 당시 세계 최강대국을 인큐베이터로 사용하신 겁니다. 여러분, 어떤 민족이 갑자기 인구가 많아지면 그 주변에서 경계하게 되고, 그러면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전쟁이 일어나면 다시 인구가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당시 세계 군사적으로 정치적 경제적으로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의 가장 비옥한 고센 땅에 이 민족을 넣어주심으로써 그 어떤 민족들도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쟁을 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은 풍요로운 땅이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게 넉넉해요. 정치적으로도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 애굽이라는 땅, 비옥하고 강력한 땅 한가운데에 VIP로 70명이 머물게 되면서 430년 동안 어마어마한 인구 증가가 가능했고 그들이 큰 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애굽이라는 나라를 잠시 하나님의 도구로, 인큐베이터와 같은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큰 민족으로 이루셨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놀라운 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위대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애굽에서 계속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았으면 다시 약속의 땅 가면 전쟁을 해야 되고 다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그 땅으로 가고 싶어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을 노예로 부리게 된 것이죠. 완강하고 고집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수탈하는 이 악한 왕, 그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라는 지도자를 준비시키십니다. 이 모세가 나이가 80이 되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그는 온갖 이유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죠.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 제가 이야기를 해도 안 믿을 겁니다. 하나님, 저는 입이 뻣뻣해요. 말을 못해요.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강력하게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자로 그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4장에 보면은요, 이 모세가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하겠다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리 숙여 하나님을 경배하고 소망과 기대를 가지게 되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고통에 신음하며 괴로워하던 그들이 드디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모세를 만났을 때에 얼마나 감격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소망을 갖게 되겠어요? 아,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구나. 우리를 드디어 구원하시겠구나. 이 노예 생활에서, 이 고통스러운 생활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겠구나. 얼마나 큰 소망을 품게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5장에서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처음 만났을 때에 그 소망과 기대가 깨지게 됩니다. 바로는요, 너무나 완고하고 고집스럽고 거만하게 이들을 맞이합니다. 이 모세와 아론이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이야기하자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나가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말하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고통스러운 일을 시킵니다. 벽돌을 그 당시에는 짚과 진흙을 섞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짚을 주지 않고 여전히 하루의 할당량은 알아서 짚을 구해서 알아서 할당량을 채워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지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백성을 보내라는 그 말씀을 전했는데 상황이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애굽 왕 바로는요, 아주 노련하고 교활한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뛰어난 지도자가 나와서 그들의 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마음에 희망이 생기고 애굽에게 저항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애굽 왕 바로는 이 모세와 아론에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럽게 노역이 더 무거워진 원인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 모세와 아론과 백성들의 사이를 벌려놓는 것이죠. 너희들이 더 고생스럽고 고통스러워지는 이유는 바로 이 모세와 아론 때문이다. 그들이 하는 그런 말 때문에 너희가 지금 더 힘들어지는 것이다. 여러분, 정말 교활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계획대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미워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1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러분, 처음으로 바로를 만난 이 모세와 아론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하나님이 그 커다란 거창한 계획을 말씀해 주셔서 그 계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가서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전했는데 그 결과가, 처음 전했는데 바로 그 결과가 너무나 어려운 상황으로 돌아온 것이죠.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우리는 출애굽기의 결과를 알기 때문에 쉽게 이런 본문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구원하시지, 하나님이 그들을 건지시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 어려움의 시간을 겪었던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입장을 생각해 본다면 그 고통과 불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그 나라 왕인 바로 그 권력자 앞에서 너무나 무력해 보입니다. 말하는 것 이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오히려 그들을 원망하죠. 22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돌아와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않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모세의 마음이 얼마나 낙담이 되고 얼마나 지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보내셨습니까? 저 때문에 지금 더 힘들어졌잖아요, 하나님. 제가 말한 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그들도 저를 미워하잖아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모세와 아론과 같은 마음이 들 때가 너무 자주 있습니다. 하나님, 제 평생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데 왜 이런 고난이 찾아옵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해오신 일들, 지금 하고 계시는 일들을 모르고 있어요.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430년 동안 얼마나 사랑으로 그들을 돌보시며 그들을 70명에 불과했던 하나의 대가족을 큰 민족으로 이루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430년간 얼마나 신실하게 해오셨는지를 여러분, 이들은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보지 못해요. 눈앞에 있는 그 상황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좋아지면 기뻐하고 좋아하고, 조금만 어려워지는 것 같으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이요 인간의 본성이죠. 과거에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기억하지만 그러나 지금 눈앞에 있는 현실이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상황을 보면 낙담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 개인적인 상황도 그렇습니다. 또 이 사회의 상황을 보면 너무 답답해요. 하나님, 이 사회, 우리나라 왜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왜 정치인들은 서로 싸우고 모든 것들이 다 어려워진다 그러고 경기가 어렵다 그러고 다 이렇게 힘들어지기만 합니까? 이 나라와 세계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저는 제가 정치인도 아니고 기업인도 아니지만 뉴스를 보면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미국은 무슨 관세를 올린다 그러죠. 중국은 계속해서 힘이 세지고 그 강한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위협하죠. 계속 기술을 빼앗긴다 그러죠. 너무너무 힘들어진다 그러죠. 하여튼 뉴스만 보면 마음이 그렇게 답답해질 수가 없어요. 모든 것들이 다 구석에 몰려있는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돌아본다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민족을 위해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돌아본다면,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전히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이에요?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고통받는 민족이었습니다. 일제 치하에서 모든 것을 다 수탈당하는 소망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나마 광복을 이루었는데 전쟁이 나서 온 국토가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어요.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불쌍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음을 주셨고 교회가 일어나게 하셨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민족 가운데에 복음이라는 소망과 생명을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전쟁이 일어난 폐허가 된 이 땅 위에요, 교회가 일어났고 교회가 이 민족에게 소망이 되었고 교회가 부흥하고 그 과정 가운데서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먹고 살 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돌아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일을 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여러분, 우리가 낙담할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보살펴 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작은 어려움 하나로, 작은 고난 하나로 낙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강한 손을 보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이끌어낼 것이다. 그리고 애굽 왕 바로, 그 강력해 보이는 바로, 그리고 너희들을 그렇게 괴롭히는 그 권력자 바로가 내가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신 줄 믿습니다. 낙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세에게 지금 너희가 보지 못하고 있지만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애굽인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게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에는요, 엄청난 의미가, 이들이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강력한 대제국 애굽이 그렇게 초토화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10가지 재앙은요, 그냥 재앙이 아닙니다. 한 나라를 망하게 만들기에 충분한 재앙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애굽인들이 스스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뒤에 보면은요, 왕이시여, 지금 이 나라가 망하고 있는 걸 모르십니까? 신하들이 바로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왕이시여, 이 나라가 지금 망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그런데 그 바로는 끝까지 고집을 부리죠. 완강하게 저항하죠. 감히 하나님을 대적해서 완강하게 저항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잃고 나라는 초토화되고 절망에 빠져서 포기하게 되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저항하는 인간의 최후요, 교만한 세상 권력의 최후입니다. 아무리 바로가 강해도, 아무리 그가 지혜로워도, 아무리 그가 가진 힘이 세도 하나님 앞에서 그는 무능한 한 명의 인간일 뿐이에요. 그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아, 그분이 참 신이시구나. 아, 저 이스라엘의 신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전도를 하다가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우리가 을인 것 같아요. 상대가 거부하면 상처가 되고 낙담이 되고 내 힘으로 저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 없다는 걸 느낄 때에 자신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나 전도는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때가 되면 거두리니 낙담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심령을 언젠가 바꾸실 때가 옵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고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지금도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최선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이요, 그 심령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거죠. 여러분, 제가 전도사로 처음 사역할 때 저희 중고등부였는데 어떤 애 하나가 너무나 뺀질뺀질거려요. 너 교회 도대체 왜 오냐 물어보면, 아, 엄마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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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 가방을 사준다고 교회 안 나오면 안 사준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나옵니다. 저는 하나님을 안 믿습니다. 아, 처음 사역하는데 낙심이 되더라고. 하나님, 쟤를 좀 정신 차리게 해주십시오. 제가 그 교회 떠날 때까지 걔는 여전히 그랬습니다. 전혀 변화될 가망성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그 교회를 떠나고 나서 한 5, 6년 후에 그 교회 다른 청년과 만날 일이 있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전도사님, 걔가 바뀌었습니다. 걔가 지금 20대 초반이 돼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그땐 나의 때가 아니었구나. 내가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심방하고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 아이를 바꾸시는구나. 여러분, 사람 심령을 바꾸는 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전할 뿐이요, 복음을 나눌 뿐이요, 심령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바꾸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애굽 왕 바로가 강팍하고 완고하고 고집스럽고 힘이 세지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낙담하고 모세 역시 지금 낙담에 빠져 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 우리 민족의 역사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 대한민국 교회 가운데 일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 어두워 보이는 이 시대 속에서도, 오늘날 뉴스를 보면 낙담되는 이 사회 속에서도, 이 국제 정세 속에 대한민국이 고립되고 우리가 앞길이 너무나 어두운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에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가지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의지하며 소망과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